뭐냐? 안 반가운데? 내가 너 보기 싫다고 한 것 같은데. 이렇게 불쑥 찾아오면 내가 감동받아서 울기라도 할 줄 알았어? <laughs> 너 지금 되게 큰 실수한 거야. 그나마 조금 남겨뒀던 너에 대한 좋은 기억들 오늘부로 다 끝이야. 왜? 내가 이렇게 차갑게 대하니까 낯설어? 나는 언제까지고 네 말에 웃어줄 줄 알았어? <laughs> 착각하지 마. 이거 다 네가 자초한 거야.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. 나는 너랑 헤어지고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. 너랑 만날 때 나는 널 진심으로 사랑했거든. 근데 넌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미련 덕지덕지 붙이고 무례하게 찾아온 거잖아. 나는 이제 너 꼴도 보기 싫어. 꺼져.